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오월 이십일 테크투데이 시작합니다. 오늘 테크투데이에선 며칠 전 소식 이어서 이번 갤럭시 에스 이십오 시리즈에 관한 내용 전해드리도록 할텐데, 그 전에 먼저 이전에 전해드렸던 내용부터 간략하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 이번 갤럭시 에스 이십오 시리즈 같은 경우 엑시노스 이천오백과 스냅드래곤 에잇 사 세대 칩셋이 국가 및 지역에 따라 다르게 탑재가 될 것으로 보여지고, 울트라는 이번 에스 이십사 울트라처럼 스냅드래곤 에잇 사 세대 칩셋이 탑재가 될 것으로 보여진다고 전해드렸었습니다. 오늘은 그 에스 이십오 울트라에 탑재가 될 것으로 보이는 스냅드래곤 에잇 사 세대 칩셋에 관한 내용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그 전에 먼저 이번 에스 이십오 시리즈가 출시되기까지는 시간이 많이 남아있어 단순히 참고만 해주시면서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스냅드래곤 에잇 사 세대 칩셋 같은 경우 씨피유와 지피유 clock 속도를 이전보다 크게 올리면서 최대 사 점 이육 기가헤르츠 clock 속도까지 가질 것이라고 언급되었습니다. 지피유 같은 경우 아드레노 팔삼공을 탑재하면서 구백육십오 메가헤르츠 clock 속도를 가질 것이고, 참고로 에스 이십사 울트라에 탑재가 된 스냅드래곤 에잇 삼 세대 같은 경우 구백삼 메가헤르츠였으며 clock 속도를 올린다면 전력 소모가 굉장히 크다는 의미인데, 중국 웨이보를 통해 언급된 내용에 의하면 이번 스냅드래곤 에잇 사 세대에서는 발열 제어를 위해 기존보다 더 큰 베이퍼 챔버를 탑재해야 하고, 따라서 중국 스마트폰 업체 같은 경우 오천오백 밀리암페어로 고용량 배터리까지 탑재하는 방향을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이티 매체 더블유씨씨 에프텍에 의하면 clock 속도를 올리면서 단순히 긱벤치 식스 벤치마크와 같이 곧 아이폰 십육 프로 라인업에 탑재가 될 에이 에이틴 칩셋과 비교 대상이 될 수 있도록 벤치마크 기록을 올리기 위한 하나의 수법으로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참고로 이전에 공개됐던 긱벤치 식스 벤치마크 기준으로 이번 스냅드래곤 에잇 사 세대 칩셋은 싱글 코어 이천팔백사십오 점, 멀티코어 만 육백이십팔 점으로 엠 원 프로가 탑재된 맥북 프로보다 조금 더 높거나 비슷한 성능을 나타낼 것이라고 언급됐었습니다. 전력 소모 부분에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스냅드래곤 에잇 사 세대 같은 경우 지금까지 나온 스냅드래곤 모바일 에이피 중에서 역대급으로 높게 기록이 될 것이라고 보도가 되었습니다. 이는 단가가 높은 티에스엠씨의 이 세대 삼 나노 공정 기반으로 생산이 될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가격 인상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여진다고 하며, 현재 X를 통해 언급된 내용에 의하면 지난 에스 이십사 울트라에 탑재된 스냅드래곤 에잇 삼 세대 칩셋의 단가는 백삼십오 달러 정도였지만 이번 스냅드래곤 에잇 사 세대 칩셋 같은 경우 이백 달러로 대폭 상승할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따라서 특히 이번 에스 이십오 울트라 같은 경우 스냅드래곤 에잇 사 세대 칩셋이 국내에 탑재가 된다면 출고가가 불가피하게 인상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계속해서 차후에 출시될 제품들에 관한 더 추가적인 정보나 다양한 제품들에 관한 리뷰, 팁을 확인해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부탁드리며, 오늘 영상 본 내용은 여기까지로 이번 갤럭시 폴더블에 관한 통신사 사전 예약 관련 내용 전해드리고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번 칠월 초에 발표될 새로운 갤럭시 Z 플립 식스와 폴드 식스 통신사 사전 예약 광고는 지난 에스 이십사 시리즈에 이어서 폰의 달인과 함께합니다. 이번에도 삼성 공식 혜택으로 더블 스토리지 혜택을 제공하지 않을까 싶은데, 이와 같은 삼성의 기본 사전 예약 혜택 말고도 이번에 폰의 달인에서 새로운 폴더블 사전 예약을 진행할 경우 추가적으로 단독 기기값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으며, 기기값 할인을 원치 않을 경우 최신 웨어러블, 닌텐도 스위치와 같은 하드웨어 사은품도 제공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관심 있으시다면 고정 댓글에 남겨둔 링크에 들어가 정보를 확인한 후 예약 신청서 버튼을 눌러 사전 예약 알림 신청을 받으실 수 있으며, 알림 신청을 한다고 해서 사전 예약이 진행되는 것이 아닌 이번 플립 식스, 폴드 식스에 관한 정보나 사전 예약에 관한 정보를 문자로 받아보실 수 있으며, 사전 예약 구매는 공식 사전 예약 일정에 진행된다고 하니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